강력한 힘은 규모가 아닌 규율에서 나온다는 말, 여러분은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이 말은 미국 독립전쟁 시절의 조지 워싱턴의 말에서 유래했는데 군대의 힘은 엄격한 규율에서 비롯된다는 의미입니다. 프리미어리그의 무대에서도 이런 규율의 힘을 발휘하며 승승장구하고 있는 감독이 있습니다. 그는 바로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입니다. 그의 리더십 하에 토트넘은 신화를 써내고 있으며 2023-2024 시즌에 열린 이번 9라운드 홈 경기에서 풀럼을 2-0으로 눌렀습니다. 전반 36분 손흥민의 환상적인 선제골로 경기는 시작되었고 후반 9분에는 제임스 매디슨의 골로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리그에서 맨체스터 시티와 아스널을 제치고 2위로 올라섰으며 시즌 개막 이후 9경기 연속 무패의 기록을 세우며 감독의 데뷔 이후 최고의 승점을 기록했습니다. 경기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강한 상대와의 경기였지만 좋은 결과를 얻어 만족한다며 승리에 대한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또한 후반에는 일부 기회를 놓쳤지만 포지셔닝 면에서는 탁월했다. 두 골 모두 우리 팀의 압박에서 나왔으며 오프 더 볼에서도 우리 팀은 훌륭한 플레이를 보였다고 덧붙였습니다. 손흥민과 매디슨 또한 그의 칭찬을 받았으며 두 선수는 팀을 위해 뛰어난 노력을 보였다고 그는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의 화려한 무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리그에서 7번째 골을 넣으며 무함마드 살라와 득점 순위 2위에 올라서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밝은 미소로 승리의 기쁨을 나누며 팀의 협력을 통한 성공을 강조했습니다. 이 승리는 함께 열심히 싸우는 우리 모두의 공이다라고 말한 그의 눈빛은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팀 전설인 팀 셔우드는 손흥민이 마치 새로운 생명을 얻은 것처럼 빛나고 있다며 그의 놀라운 플레이를 칭찬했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세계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는 단계에 올라섰으며 이러한 평가는 국제 축구계에서도 공감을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매력은 그의 놀라운 경기력뿐만 아니라 포스테코글루 감독과의 훌륭한 조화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감독의 적절한 전략과 손흥민의 열정적인 실행은 토트넘을 리그의 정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의 경기력은 영국 매체들로부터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영국의 유명 매체는 그의 활약을 기적적인이라고 칭하며 손흥민이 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 중 한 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팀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 것으로 기대되며 이러한 기대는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공통된 의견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현재 위치는 팀의 변화와 그의 끊임없는 노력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포지션에서의 그의 놀라운 활약은 토트넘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대할 수 있는 활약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놀라운 플레이와 그의 전략적인 시너지가 이번 시즌 토트넘의 우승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경기 통계는 무려 19.4%로 높아져 스카이 스포츠도 그의 박스 안에서의 활약이 눈에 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 사이먼 조던은 토트넘의 우승 가능성에 대한 토론은 조금 일러도 된다고 봅니다. 그는 맨시티, 아스널, 맨유의 경쟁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리버풀이 지난 시즌의 실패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봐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손흥민과 매디슨의 파트너십은 토트넘의 승리에 필수적입니다. 두 선수는 마치 텔레파시처럼 서로를 이해하고 있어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스티븐 캐리는 그들이 뛰어난 선수라며 손흥민과 해리 케인 사이의 조화가 끊어진 것이 토트넘 팬들에게 큰 충격이었지만 매디슨이 그 공백을 완벽하게 메웠다고 설명합니다. 손흥민의 스피드와 침투 능력 그리고 매디슨의 섬세한 패스 스킬은 팀에게 놀라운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매디슨은 신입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부주장으로서 손흥민을 아주 잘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의 놀라운 조화와 우정은 팀의 분위기와 성적에 크게 기여하고 있어 앞으로의 토트넘의 경기가 더욱 기대됩니다. 후반 75분 풀럼은 자신들의 테리토리에서 볼 컨트롤을 시도하다 매디슨의 야심찬 수비에 볼을 잃었습니다. 그 볼은 손흥민의 발에 도달했고 긴장감 넘치는 상황 속에서 슈팅의 기회를 엿봤지만 매디슨과의 부딪힘으로 인해 슈팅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스코어는 변하지 않았고 그 장면은 팬들에게 커다란 실망을 안겼습니다. 경기 후 카메라는 손흥민과 매디슨 사이의 미묘한 관계를 포착했습니다. 두 선수는 서로에게 실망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필드를 떠났고 이에 팬들은 두 선수의 관계에 대해 우려를 표현했습니다. 매디슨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과의 호흡이 원활하며 그와 함께 뛰는 것이 즐겁다고 밝혔으나 이날 경기에서의 일부 장면은 그의 말과는 다르게 보였습니다. 물론 두 선수가 필드 위에서 보여준 강렬한 슈팅과 수비 능력은 매우 인상적이었지만 그들 사이의 관계가 앞으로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토트넘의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제 이 두 스타 선수의 관계와 팀 내에서의 역할에 주목하게 될 것이며 그들의 관계가 팀의 성적에 어떻게 영향을 끼칠지 주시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손흥민의 행동이 조금은 냉담해 보였던 것은 그의 필드에 대한 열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항상 더 오래 경기장에 머무르고 싶은 마음에 조금 실망감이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동료들을 위로하고 교체로 투입된 선수들에게 기쁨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 팀이 무실점으로 경기를 마치게 도운 것은 놀랍다. 특히 젊은 선수들이 이런 환상적인 경기에서 기회를 얻는 것은 정말로 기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언론은 손흥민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리더십을 칭찬하며 그의 소소한 실수를 이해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과 팀이 이긴 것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매디슨에 대한 일부 비판도 있었습니다. 그의 과도한 개인 플레이가 때로는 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매디슨은 뛰어난 스트라이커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팀워크와 협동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팬들과의 소통과 경기 후 행동 또한 선수의 프로페셔널함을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결국 손흥민과 매디슨의 협동과 팀워크가 토트넘의 성공에 얼마나 기여할지가 주목된다. 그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팀의 승리를 위해 노력한다면 더 많은 성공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매디슨이 축구적 역량이나 인성면에서 손흥민 선수를 따라잡기 위해선 아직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대화의 자세와 프리킥에서의 배려, 이런 모든 것들이 매디슨에게 필요한 덕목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상대방의 본성을 파악하려면 진심으로 잘 대해야 한다는 말이 있죠. 손흥민 선수는 이미 그런 자세로 팀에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흐름은 개인적으로 별로 좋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팀이 잘 돌아가고 있으니 지켜보며 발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매디슨 선수가 앞으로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행복한 일들이 매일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도 여러분을 상처 주려 할 권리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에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 오늘도 자신에게 사랑을 주세요. 가장 큰 성공은 여러분의 행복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